안녕하세요. 미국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준입니다. 시월 십팔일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를 시작합니다. 가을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미준 팬 여러분들 가을 좋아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제 기억에 저는 어렸을 때 가을을 굉장히 많이 탔고요. 또 반면 그 계절을 좋아하기도 한 것 같습니다. 가을이 되면 떨어지는 낙엽을 밟으면서 걸어다니는 게 굉장히 운치 있다라고 느꼈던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까지는 그 가을이라는 계절을 잊고 살았던 것 같은데요. 최근 들어서 이제 다시 나이가 먹으면서 가을이라는 계절이 저에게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가을이 느껴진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인생에 대한 여유가 생기기 시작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방송 빨리 마치고 와이프랑 손잡고 낙엽을 좀 밟아볼까 합니다. 시월 십팔일 보내드리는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도 월요일 미국 증시의 마감 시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다우존스가 일 점 팔육 퍼센트 올라가면서 마감이 됐고요. 에스앤피 오백은 플러스 이 점 육오 퍼센트, 나스닥은 무려 삼 점 사삼 퍼센트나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요즘 장세를 보고 있으면요, 정말 변동성이 극에 달하고 있구나. 그래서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시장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저도 가끔씩은요, 투자 자금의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만 띄어서 트레이딩을 좀 해볼까라는 생각도 해보고 있습니다. 나중에 좀 기회가 되면요, 이런, 어, 플랜도 또 한번 세워보도록 하고요. 자, 성장 주식들의 모습입니다. 로블록스가 십구 점 팔삼 퍼센트나 폭등을 해버렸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클라우드플레어 역시 십삼 점 일칠 퍼센트 올라갔는데요. 로블록스 그리고 클라우드플레어 관련해서는 기사를 통해서 그들의 모습을 좀 점검을 해보고요. 메르카도 리브레 오래간만에 십이 점 삼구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스노우플레이크 플러스 구 점 구오, 티큐큐큐 플러스 구 점 팔오, 유아이패스 플러스 구 점 공팔, 코인베이스 플러스 팔 점 칠칠, 블록 플러스 팔 점 오육, 더 트레이드 데스크 플러스 칠 점 구이, 지스케일러 플러스 칠 점 삼칠 퍼센트 기록했습니다. 자, 메가테크 기업들의 성적도 보시면요. 테슬라가 엊그제 굉장히 많이 떨어진 다음에 바로 단숨에 칠 퍼센트 급등해버렸고요. 넷플릭스가 플러스 육 점 오칠 퍼센트, 아마존도 육 점 사이 퍼센트나 올라갔습니다. 엔비디아가 플러스 오 점 팔구, 메타 플랫폼즈 플러스 오 점 칠사, 마이크로소프트 플러스 삼 점 구이, 구글 플러스 삼 점 칠공, 애플 플러스 이 점 구일 퍼센트 올라가면서 전반적으로 대부분의 성장주 그리고 테크주들이 플러스를 기록한 하루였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요, 어제 주식시장의 상승 추세는 당분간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거래량도 굉장히 많았고요. 지난주부터 주식시장이 드디어 바닥을 찍고 상승을 도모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자, 그런데 바클레이 그리고 유비에스라는 투자기관에서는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들의 전망에 따르면요, 아직까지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께 많은 고통이 남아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근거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들어서 주식시장이 엄청나게 많이 빠졌죠. 그리고 그 변동성이 극심한 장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비에스랑 바클레이는요, 아직까지 바닥을 찍지는 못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자, 일단 유비에스의 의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비에스의 Chief Investment Officer 마크의 의견인데요. 자, 이 전문가는 지금 역사적으로 살펴보니까 시장이 바닥을 찍기 위해서는 어떠한 충분 조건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어떠한 전제 조건이 있냐면 일단 monetary policy, 즉 우리가 통화 정책이라고 부르는 연준의 정책인데 연준의 정책이 적어도 앞으로 육 개월, 십이 개월 정도 있으면 looser 해야 된다. 그 얘기는 금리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요. 앞으로 일 년 내에 금리가 떨어질 것을 예상할 수 있어야 그때가 바닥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조건이 있는데요. 경제가 이제 바닥을 찍었다라는 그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바닥을 찍는 경제는 아직 멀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뭐 recession에 들어가니 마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아직까지 경기가 굉장히 단단한 상태고 앞으로 조금 더 나빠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바닥을 찍었을 가능성은 전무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남아있는 희망은 금리가 조만간 십이 개월 이내에 다시 떨어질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가 좀 기대를 하고 있는데 적어도 유비에스의 의견에 따르면 그럴 일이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연준에서 아마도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정도에는 금리 인상을 멈출 거라고 얘기합니다. 이 부분은 이제 시장에서도 기대를 하고 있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아직까지 인플레이션 그리고 고용 시장이 굉장히 단단하기 때문에 아마도 연준에서 금리를 내리지는 못할 것이다. 금리가 인하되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이다라는 것이 지금 현재 유비에스의 입장이다라고 정리가 가능합니다. 자, 다음에는 바클레이의 이야기를 좀 들어볼 텐데요. 바클레이가 보기로는요, 시장의 sell-off, bear market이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어질 거라는 우울한 전망을 안겨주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면 valuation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recession의 리스크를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거든요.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에스앤피 오백의 multiple이 지금 현재 포워드 어닝으로 보면 앞으로 십이 개월 동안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가 있는 오백 대 기업이 만들어낼 것으로 기대되는 순이익을 합쳐보면 거기에서 multiple이 지금 열다섯 배 이상 올라가 있는 상황이다. 그런데 이제 이 십오 점 오 배는요, 그렇게 높은 multiple은 아니죠. 왜냐하면 에스앤피 오백의 multiple은 삼십이 배까지 올라간 적이 있거든요. 불과 이 년도 되지 않은 일이죠. 자, 그런데 지금 현재 이 바클레이가 얘기하고 있는 fair value는 열네 배 정도. 따라서 multiple은 떨어질 만큼 떨어졌다. 뭐 열네 배나 열다섯 배나 비슷하니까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요. 아직까지 주식시장에서 discount를 하고 있지 않은데 어디에 대한 discount를 하지 않냐면 이제 성장이 둔화되면서, 즉 recession이 이제 다가오고 있다 그러잖아요. 근데 recession에 빠질지 빠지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성장이 둔화되는 것은 확실하게 눈에 보이고 있죠. 그러면 어닝이 줄어들 텐데 이 어닝이 줄어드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주가가 반영을 하지 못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가는 실적 곱하기 multiple이잖아요. 자, 지금까지 에스앤피 오백의 multiple은 꾸준히 하향 조정돼 왔습니다. 그래서 multiple에는 문제가 없는데 문제는 실적이 earning per share에 대한 그 전망치가 아직까지 줄어들지 않았다는 거죠. 따라서 다가오는 미래, 가까운 미래에 이 earning per share가 계속해서 줄어들면서 추가적인 주가의 하락을 만들어낼 것이다라는 것이 바클레이의 의견입니다. 자, 바클레이가 얘기하기를 에스앤피 오백의 전망을 지금 여기서 안겨주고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 말 정도에 삼천이백까지 떨어질 거라고 굉장히 우울한 전망을 안겨줬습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현재 주가에서 십이 퍼센트 정도 떨어지는 거라 그러고요. 자, 그리고 만약에 만에 하나 미국 경제가 recession에 빠져든다면, 그러니까 성장이 잠깐 둔화되는 것이 아니고요. 완전히 recession에 빠져들게 된다면 에스앤피 오백이 이천구백팔십이, 즉 삼천 이하까지 떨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지금 현재 주가에서 이십 퍼센트 가까이 추가적인 폭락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주장을 바클레이가 하고 있습니다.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의 대부분의 전문가들은요, 앞에 바클레이가 얘기한 것처럼 향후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는 기업들의 성장이 둔화될 것으로는 어느 정도 의견이 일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전문가들이요, 향후 주가의 흐름이 괜찮을 것이다, 긍정적인 전망을 던져주는 이유는 뭐냐면요, 기업들이 이미 매출이 줄어들 것을 간파하고 많은 노력을 구가하고 있다는 거죠. 따라서 비용 부분에서 상당히 많은 폭으로 절감을 하면서 아마도 순이익, 즉 이피에스에는 변함이 없을 것이다라는 것이 그들의 의견입니다. 자, 이번 기사에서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의 노력이 숨어져 있는데요. 자, 마이크로소프트는 비용 절감을 위해서 어떠한 일을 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의 대변인이 월요일 날 확인을 해줬는데요. 어떠한 내용을 확인했냐면 마이크로소프트라는 기업에서 additional worker니까 추가적으로 사람을 자를 것이다. 그래서 해고를 늘릴 거라고 지금 확인을 해준 겁니다. 자, 그 이유는 우리가 예상하고 있었던 것처럼 이 마이크로소프트의 매출이요, 계속해서 둔화되는 예상이 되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의 매출이 이렇게 둔화되고 있는 이유 중에 가장 커다란 부분은요, 역시 피씨 판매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도체도 지금 피씨 때문에 망해가고 있는데 마이크로소프트 역시도 같은 현상을 경험하고 있는 것 같고요. 자, 피씨 판매가 둔화되면서 어쩔 수 없이 윈도우에서 벌어들이는 license fee가 줄어들고 있다. 거기에서 이제 많은 타격을 받고 있다는 것이 설명이 되고 있고요. 자, 월요일 날 이런 발표를 하면서 삼 개월 전에 마이크로소프트는 이미 일 퍼센트의 직원을 자른다라고 발표한 적이 있었거든요. 물론 이제 일 퍼센트 그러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마이크로소프트는 전 세계 직원의 수가 이십만 명이 넘습니다. 따라서 일 퍼센트만 해고를 해도 사실 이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직장을 잃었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삼 개월 만에 추가적으로 이 고용을 줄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칠월 달에 마이크로소프트는 매출의 전망을 다시 한번 업데이트를 해줬는데 그때 뭐라 그랬냐면요. 다음 분기에 매출의 성장이 십 퍼센트 정도 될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물론 이제 마이너스 성장은 아니고 십 퍼센트 올라가는 거긴 한데요. 문제는 지난 오 년 동안 보여줬던 성장에 비해서는 굉장히 성장이 둔화되는 모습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시월 이십오일 마이크로소프트의 어닝 결과는 시월 이십오일 날 발표가 되는데 앞으로 일주일 이후에 이 어닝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 행방이 결정이 된다. 과연 그 부정적인 애널리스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비용 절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닝이 많이 떨어질런지, 아니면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비용 절감을 통해서 매출이 많이 줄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닝, 순이익을 지켜내고 있는 건지 우리가 좀 많은 관심을 가지면서 이 어닝 결과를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시킹알파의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지에 잠깐 와 있는데요. 어, valuation이 좀 많이 떨어졌잖아요, 최근 들어서. 그래서 valuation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확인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피이 ratio 갭으로 봤을 때 지난 오 년 평균은 삼십사 배였습니다. 그래서 보통 마이크로소프트는 티티엠으로 기준했을 때 지난 십이 개월간 벌어들인 순이익의 서른네 배, 서른다섯 배 정도를 줘야 살 수 있는 주식이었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주가가 급락을 하면서 스물네 배까지 떨어진 상황입니다. 따라서 multiple이 굉장히 많이 감소한 것은 사실이죠. 앞으로 십이 개월 동안 만들어낼 것으로 기대되는 순이익에 비해서도 스물세 배 정도만 주면 주식을 살 수 있는 굉장히 저렴한 상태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이지를 보면요, 아직까지 일 점 영 밑으로 떨어지지는 못하고 있잖아요. 그 얘기는 뭐냐면 성장률이 이십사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정도가 되지 못한다는 거죠. 만약에 성장률이 이 피이 ratio보다 더 높다면 이 피이지 ratio가 일 점 영 밑으로 떨어졌을 텐데 그런 일은 아직 발생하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최근 들어서 어닝의 전망치가 어느 정도 줄어들는지 여기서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자, D 플러스입니다. 왜냐하면 지난 삼 개월 동안 마이크로소프트의 전망을 업데이트 해준 전문가들이 무려 서른네 명이나 됐는데요. 그 중에 단 한 명만 마이크로소프트의 어닝을 좀 상향 조정했고요. 나머지 서른세 명은 앞으로 다가오는 분기에 마이크로소프트의 어닝 실적이 저하될 것이다. 그래서 오히려 그들의 예상치를 하향 조정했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지난 오 년 평균을 보시면요. 보통 마이크로소프트는 애널리스트들이 팔십팔 점 사오 퍼센트가 보통 이제 어닝의 실적을 계속해서 우상향시켜주는 그런 기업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최근 들어서 얼마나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지 여기에서 우리가 단편적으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앞에서 우리는 마이크로소프트가 경제의 그 매크로 영향으로 인해서 성장이 둔화되는 추세를 어떻게 견뎌내고 있는지 여기에 대한 기사를 살펴봤는데요. 자, 이번에는 애플입니다. 과연 전 세계 최고 기업인 애플은 이러한 경제의 영향에서 자유로울 수 있을까? 이번 기사를 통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 있을 텐데요. 자, 모간 스탠리의 의견에 따르면 미국 경제가 둔화되는 모습을 보이는 와중에 애플의 주식이 top pick이다. 가장 최고의 투자처라고 지금 치켜 세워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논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플이 훨씬 더 좋은 투자처가 될 것이다. 지금 다른 테크 기업들에 비해서 그렇다는 거고요. 특히 경제가 둔화되는 모습을 보이는 와중에 가장 좋은 투자처는 애플이다라는 목소리를 내고 있는 것이 모간 스탠리입니다.
자, 애널리스트 이름은 에릭 우드링이고요. 자, 이 전문가의 의견에 따르면 전반적인 시장은요, 이번에 경제가 약화되는 모습을 보이는데 많은 영향을 받을 것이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요, 기업들의 earning per share, 한 주당 만들어낼 수 있는 순이익이 두 자릿수로 떨어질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는 것 같은데요. 적어도 올해 말까지는 그렇다는 거죠. 자, 밑에 구체적인 숫자가 나와 있는데 이번 삼 분기에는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테크 주식들의 earning per share가 줄어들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까지 이러한 영향이 이어지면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순이익이 타격을 얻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타격을 받는 와중에 애플은 괜찮다는 거죠. 애플은 insulated 돼 있다. 이렇게 겨울철에 추위로부터 보호되는 게 이제 insulate 된 건데 이제 주식시장이 경제적인 겨울을 보내고 있는 와중에 애플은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을 거라는 것이 이들의 의견입니다. 자, 그러면서 top pick으로 선정된 이유를 얘기해주고 있죠. 자, 물론 이제 애플이라 그래서 완전히 면역을 가진 것은 아니다. 물론 이제 소비자 하드웨어 쪽에 수요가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타격을 받긴 받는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이들이 이제 여러 가지 체크를 해봤더니 demand가, 즉 수요가 아직까지는 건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 애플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애플을 최고의 top pick으로 선정한 이유를 여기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고 있는데요. 다섯 가지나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sticky user입니다. Sticky는 끈적끈적한 거거든요. 따라서 잘 떨어져 나가지 않는 굉장히 충성도가 높은 그런 유저들을 가지고 있다. 고객들이 충성도가 높다는 것이 첫 번째 애플의 투자 가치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지금 뒤에서 바람이 불고 있다. 순풍을 맞고 있는데요. 어떠한 부분 때문에 그러냐면 일단 신상이 계속 나오고 있다. 신상품이 지속적으로 출시되면서 관심을 계속해서 받고 매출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거죠. 최근에는 이제 아이폰 십사이 출시되면서 많은 관심을 받았고요. 한 일주일 정도 있으면 새로운 아이패드 프로가 이제 출시될 예정에 있습니다. 이번에 출시되는 아이패드 프로는요, 엠 투 칩이 탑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또 한 번 굉장히 많은 시장에 관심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이유는 마켓 쉐어입니다. 시장 점유율이 계속해서 확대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특히 오미주를 계속해서 따라오신 분들은 알고 계신 것처럼 최근 들어서 피씨 시장에서의 점유율이 굉장히 확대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 애플입니다. 전 세계 피씨 시장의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정도를 현재 가져가고 있고요. 작년만 해도 십 퍼센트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급속도로 시장 점유율이 확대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서비스 매출 쪽에 굉장히 수입이 증가되는 것도 굉장히 고무적이죠. 왜냐하면 서비스 매출은요, 마진이 굉장히 높습니다. 따라서 전반적으로 애플의 마진이 향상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이 서비스 매출의 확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 지속적으로 미래 비즈니스를 위해서 투자하는 기업이 애플이다. 뭐 예를 들어서 증강현실이라든지 온라인 payment, 즉 핀테크에도 진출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헬스케어 쪽에도 많은 투자를 진행하면서 앞으로 다가오는 미래에도 일 등 기업의 자리를 굳건히 할 것으로 기대되는 기업이 애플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모든 테크 기업들이요, 이번 경제 둔화로 인해서 많은 맞바람을 맞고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와중에요, 이러한 경제적인 어려움을 어떤 기업이 어떻게 슬기롭게 잘 견뎌내는가를 보면서 우리가 기업의 저력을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어떤 기업이 장기적으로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가치가 있는가를 확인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았으면 합니다. 다시 시킹 알파에 와 있는데요. 앞에서 우리가 마이크로소프트의 전망치는 지난 삼 개월 동안 무려 서른세 명이나 되는 애널리스트가 하향 조정했다라는 것을 확인했잖아요. 자, 애플은 어떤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에이에이피엘이죠. 자, 애플로 들어가서 같은 revision의 추세를 살펴보니까요. 자, 여기 나와 있습니다. 애플의 경우에도요, 지난 삼 개월 동안 어닝에 대한 수정이 총 서른일곱 번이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마이크로소프트랑은 약간 다른 양상을 보이는데요. 서른일곱 번 중에 열다섯 번은 앞으로 미래 어닝에 대한 전망이 오히려 상향 조정되는, 아, 이러한 조정이었거든요. 그리고 스물두 번은 하향 조정됐다. 따라서 전문가들 사이에서 이 의견이 일치하는 것이 아니고요. 지금 현재 애플의 미래 이피에스에 대해서 긍정적인 전망을 하는 전문가들, 그리고 부정적인 전망을 하고 있는 전문가들이 섞여 있다. 이렇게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것만 봐도요, 마이크로소프트에 비해서 애플이 훨씬 더 경제적인 둔화에 잘 민첩하게 좀 대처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구나라는 것을 직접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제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에서는요, 메타 플랫폼즈에서 유출된 내부 문건의 내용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솔직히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이었죠. 메타 플랫폼즈가 밀고 있는 호라이즌 월드라는 메타버스 형태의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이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 사용자 수가 원래 올해 말까지 기대했던 사용자 수는 오십만 명이었는데 지금 현재 이십만 명밖에 되지 않는다. 그리고 더더욱 중요한 것은 사용자가 오히려 올해 봄부터 감소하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다. 이런 내용이 보도되면서 메타 플랫폼즈에 관련된 여러 가지 기사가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기사를 접하면서 굉장히 궁금했던 부분이 개인적으로 하나 있는데요. 자, 메타 플랫폼즈 그러면 떠오르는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미주은에도 두 번이나 출연하셨던 미국의 테크 전문 최고의 애널리스트 진 먼스터가 있는데, 이분이 이제 메타 플랫폼즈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인 전망을 항상 제시를 하거든요. 과연 진 먼스터는 이번 문건의 내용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직접 그분의 목소리를 들어보고자 합니다. 자, 루프 벤처즈의 애널리스트 진 먼스터가 월요일날 얘기했다. 자, 이번에 유출된 document 문서의 내용이 굉장히 선명하게 실망적이다. 그래서 굉장히 실망을 개인적으로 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자, 이번 뉴스를 보면서 질문을 하지 않을 수가 없다. 질문이 당연하게 나온다는 거죠. 어떤 질문이냐면, 과연 메타버스가 실제로 우리한테 찾아오기 위해서는 얼마나 오랜 시간을 우리가 기다려야 하는가? 과연 오 년 후에 가능할까? 십 년 후에 가능할까? 굉장히 궁금하지 않을 수 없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짐 먼스터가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monthly active user, 그러니까 한 달에 사용하고 있는 사용자 수가 솔직히 이 정도 되면 백만 명을 찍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만큼 기대감이 굉장히 높았던 거죠. 근데 실제로 이십만 명에 불과했다. 상당히 실망이 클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 이유가 중요해지는데 여기에서 짐 먼스터의 의견에 따르면요, 이렇게 사람들이 메타버스에 가입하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너무나 그 하드웨어가 비싸기 때문이다라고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맞는 얘기인데요. 왜냐하면 메타 플랫폼즈가 팔고 있는 가장 저렴한 헤드셋이요, 지금 사백 달러나 합니다. 한국 돈으로 오십만 원이 넘잖아요. 따라서 아무나 이렇게 살 수 있는 그런 가격은 아니죠. 자, 짐 먼스터가 주장하기로 이 가격이 반드시 백 달러 정도까지 떨어져야 한다. 맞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보통 여러 가지 하드웨어를 갖춰놓고 우리 삶을 영위하고 있잖아요. 그중에서 없어서는 안 될 가장 중요한 것은 모바일폰, 스마트폰이 꼭 있어야겠죠. 그리고 이제 가능하면 컴퓨터도 있으면 굉장히 편리하겠죠. 그리고 나서 이 두 가지를 다 충족한 다음에 우리가 살 수 있는 게 뭐 티비도 필요하고 메타 플랫폼즈의 하드웨어, 뭐 가상현실도 한번 해보면 좋겠죠. 하지만 사백 달러는요, 너무나 비쌉니다. 이 스마트폰도 사고 컴퓨터도 사고 이걸 또 계속 교체해야 되는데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이 메타 플랫폼즈의 하드웨어를 사기에는 너무나 지나친 가격이 책정되고 있다. 자, 그리고 어제 기사에서 살펴본 것처럼 이번에 기능이 더 좋아진 새로운 하드웨어의 가격은 천오백 달러나 하잖아요. 따라서 한번 그냥 메타버스 가상현실을 즐기기 위해서 사기에는 가격이 너무 높다. 이 가격을 어떻게 하든지 백 달러까지 내릴 수 있는 테크놀로지가 발전이 돼야 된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짐 먼스터는 메타의 장기적인 미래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기대감을 저버리지 않았다. 이렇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자, 지금부터 남아있는 기사들은요, 짧게 짧게 그 핵심만 체크를 하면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준비되어 있는 기사는 오래간만에 로블록스 관련된 소식인데요. 로블록스 같은 경우는 매달 매달 그들의 실적을 발표를 해줍니다. 그래서 굉장히 투자자들한테 많은 정보가 제공되고 있는 기업인데요. 자, 이번에 굉장히 좋은 실적을 발표하면서 주가가 무려 이십 퍼센트나 폭등을 했습니다. 자, 구체적인 숫자를 한번 살펴보시죠. 자, 로블록스가 월요일날 이십 퍼센트 가까이 로켓을 타고 올라갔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자, 첫 번째 수치는 bookings가 등장을 하는데요. 보통은 이제 예약이잖아요. 자, 로블록스에서 얘기하는 bookings는 예약건이 아니라 얼마나 많은 로벅스, 로벅스는 뭐냐면 로블록스에서 사용하는 가상화폐를 얘기하는데 이 가상화폐가 얼마나 판매가 되었는가. 그렇기 때문에 미래 매출을 가늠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지표거든요. 자, 이 bookings가 이백십이 밀리언에서 이백십구 밀리언 정도를 지금 만들어냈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그렇게 되면 작년과 비교했을 때 무려 십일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꾸준한 성장을 지켜내고 있다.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죠.
자, 그리고 더더욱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십일 퍼센트, 십오 퍼센트가요, 한 육 퍼센트 정도 손해를 본 거라고 합니다. 자, 그게 무슨 얘기냐면 로블록스는 전 세계에서 사용하는 플랫폼이잖아요. 따라서 초강세를 보이고 있는 달러의 영향으로 인해서 bookings의 금액이요, 육 퍼센트 정도는 떨어지는 현상을 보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장이 작년 대비해서 십일 퍼센트, 십오 퍼센트이기 때문에 원래는 이십 퍼센트 정도의 성장을 보일 수 있는 그런 실적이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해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리고 데일리 유저, 매일매일 들어와서 사용하는 사람들의 숫자 역시도 작년에 비해서 이십삼 퍼센트나 늘어났습니다. 자, 그러면서 데일리 유저의 수가 무려 오천칠백팔십만 명을 찍고 있고요. 자, 그리고 얼마나 많은 시간 동안 이 로블록스를 사용하는가, engagement hour를 살펴보면요, 사십억 시간입니다. 한 달에 사십억 시간의 시간을 사용자들이 보내고 있는 것이 로블록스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 수치 역시도 작년 대비했을 때 이십삼 퍼센트나 껑충 뛰어 올랐다. 따라서 성장이 둔화되는 모습을 보였던 로블록스가 다시 한번 성장이 가속화되는 모습을 지켜내면서 주가가 이십 퍼센트나 급등했다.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제 장에서는요, 클라우드 플레어의 주가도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십삼 점 일칠 퍼센트나 하루 만에 폭등을 했거든요. 자, 그래서 오래간만에 클라우드 플레어의 주가가 이렇게 좋은 추세를 보인 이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웰스파고라는 투자기관에서 이번에 업그레이드를 해줬습니다. 자, 과연 웰스파고는 클라우드 플레어의 어떤 점을 보고 주식에 대한 평가를 상향 조정했는지 이 부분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웰스파고에서 지금 주목하고 있는 부분은 뭐냐면 일단 베네핏을 받는다. 최근 들어서 많은 기업들이 포커스를 어디에 맞추고 있냐면 비용을 절감하기 위해서 consolidation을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기업 입장에서는요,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이렇게 구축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소프트웨어를 하나하나 개별적으로 사다 보면 비용이 상당히 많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아무래도 한 기업에서 여러 가지 패키지를 구성해서 제공을 하게 되면요, 비용 절감을 위해서 이러한 상품을 구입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클라우드 플레어 그러면요, 많은 분들께서 씨디엔 기업으로 이해를 하고 계시죠. 씨디엔이라는 것은 Content Delivery Network의 약자고요. 우리가 이제 넷플릭스라든지 유튜브, 페이스북, 아마존 같은 것을 전 세계에서 무리 없이 굉장히 빠르게 이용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미국에 있는 본사에서 데이터를 전송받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씨디엔 안에 이 복사본이 들어가 있거든요. 따라서 이 복사본의 데이터를 우리가 주고받으면서 원활한 네트워킹이 가능해진다. 이것을 우리가 씨디엔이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클라우드 플레어 그리고 파스리라는 기업이 이 씨디엔에서 가장 앞서 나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그런데요, 클라우드 플레어는 파스리랑 달리 다른 기능을 하나 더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사이버 보안 기업의 모습을 갖추고 있거든요. 원래는 firewall, 그 웹상에서 firewall을 구축하면서 무료로 막 제공을 해주면서 이 사이버 보안 쪽에 시장 점유율이 굉장히 높은 기업 중에 하나인데요.
최근 들어서는요, 이 사이버 보안 쪽에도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추가하고 있습니다. 바로 Zero Trust라는 건데요. Zero Trust 그러면 우리가 기억나는 기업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지스케일러인데, 지스케일러가 구축하고 있는 Zero Trust를 드디어 클라우드 플레어에서도 제공을 하면서 기업 입장에서는 Zero Trust도 이용하라고 씨디엔도 이용하고 또 웹상에 firewall도 구축해주는 클라우드 플레어의 패키지 상품이 조금 더 매력적으로 다가온다. 아무래도 많은 비용을 절감할 수 있기 때문이겠죠. 자, 이러한 배경을 가지고 웰스파고에서 클라우드 플레어를 상향 조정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목표 주가는 육십오 달러로 육십이에서 삼 달러가 올라간 상황이고요. 그렇게 되면 지금 현재 주가에서 한 이십이 퍼센트, 이십삼 퍼센트 정도 추가적인 성장을 할 가능성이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에 굉장히 중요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클라우드 플레어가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에 아마도 free cash flow가 positive, 즉 흑자로 돌아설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한 기업이 계속해서 현금을 태우고 있다가 드디어 현금을 플러스로 전환한다는 것은 투자 가치에 상당히 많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거든요. 자, 이러한 근거를 통해서 이번에 웰스파고가 클라우드 플레어에 매수 의견을 던져줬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헤드라인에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등장을 하는데요. 루프 캐피탈이라는 투자기관에서 이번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새로운 커버를 시작하면서 첫 번째로 준 평가가 매수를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루프 캐피탈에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이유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ottom이 나오는데요. 메모리 인더스트리, 반도체를 얘기합니다. 메모리 반도체 쪽의 산업이 이제 바닥을 찍을 때가 멀지 않았다라고 진단을 하는 것 같고요. 자, 그러면서 목표 주가를 칠십을 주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앞으로 일 년 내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주가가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기대감을 높여볼 수가 있는 건데요. 자, 그 근거가 여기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전반기가 되면 디램이 펀더멘탈이 바닥을 찍을 것이다. 따라서 디램 쪽의 반도체 산업이 바닥을 앞으로 한 일 년 내에 찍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주식을 사야 된다고 주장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보통은 한 이 분기 앞서서 주가가 움직이기 시작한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한 육 개월, 팔 개월, 구 개월 정도 있어야 이 디램 시장이 바닥을 찍을 거지만 미리 주가가 움직이기 때문에 지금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매수 기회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관심을 가지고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준비된 헤드라인에도 반도체 기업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번에는 마벨 테크놀로지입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 마벨 테크놀로지에 대해서 매수 의견을 제시하면서 그 근거를 제시하고 있는데 굉장히 논리정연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번 글을 잠깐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일단 목표 주가는 육십오 달러가 제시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요, 지금 현재 주가가 삼십팔 달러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앞으로 일 년 내에 주가가 칠십 퍼센트 이상 급등할 가능성이 있는 주식이 마벨 테크놀로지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전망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 근거가 궁금해지는데 여기 나와 있습니다. Revenue mix, Revenue mix는 뭐냐면 어디에서 매출을 만들어내는가, 매출의 소스를 얘기하거든요. 이 소스가 굉장히 매력적이고 탄력적이다라고 얘기합니다. 풀어서 여기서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인프라 쪽에서 들어오는 매출이 consumer 쪽보다 훨씬 더 많다는 거죠. Consumer는 뭐냐면 우리 소비자들을 얘기합니다. 현재 경기가 둔화되면서 많은 반도체 주식들이 굉장히 폭락을 했잖아요. 자, 그 와중에 마벨 테크놀로지도 한꺼번에 쓸려서 지금 주식이 많이 떨어지는 상황입니다. 밑에 보시면요. 자, multiple이 어느 정도로 감소를 했냐면 원래 피이 ratio가 역사적으로 서른두 배 정도가 되던 기업이 바로 마벨 테크놀로지였습니다. 오 년 평균이 그렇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현재는 이천이십삼 년 열여덟 배를 주면 살 수 있다. Forward 피이가 그렇다는 거죠. 자, 열여덟 배까지 multiple이 떨어져 있는데 문제는 다른 기업에 비해서, 다른 반도체 기업에 비해서 소비자 시장의 의존도가 굉장히 낮은 것이 마벨 테크놀로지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마벨 테크놀로지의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한번 확인을 해봤더니 예전에는요, 마벨 테크놀로지 역시 전체 매출의 육십이 퍼센트를 소비자 시장에 의존하는 그런 기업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는요, 팔십사 퍼센트가 인프라 그리고 십육 퍼센트만 소비자 시장에 의존하는 기업으로 탈바꿈을 한 상태거든요. 따라서 아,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전반적으로 소비자 시장의 약세를 보이면서 주가가 많이 떨어졌는데 거기에는 영향이 굉장히 적은 기업이 마벨 테크놀로지다. 이러한 식으로 우리가 해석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월 십팔 일 보내드린 오늘의 미국 주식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방송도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시킹알파 구십구 달러 프로모션 아직까지 진행 중이니까요. 아직까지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 이번 기회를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내일 다시 소중한 정보 잔뜩 모아서요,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미국 주식 투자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다 함께 화이팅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